안녕하세요. 봉천동 황금손 햄찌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사용하는 브러쉬 공유와 다운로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프로크리에이트에 기본으로 있는 좋은 브러쉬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것저것 써봤는데 마음에 드는 브러쉬가 없어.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이 번지는 느낌을 해보고 싶은데 여기 있는 수채화 브러쉬로는 제가 원하는 느낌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브러쉬 설정은 또 막 너무 복잡하고 그러다가 좋은 방법을 찾았어요. 네이버에서 프로크리에이트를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프로크리에이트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요. 공식 사이트에서 커뮤니티, Discussion, Resource 들어가셔서 검색 설정에 브러쉬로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에서 전 세계 사람들이 여러 가지 브러쉬를 공유를 활발히 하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꽤 많아요. 기본 브러쉬가 많이 질렸다, 아니면 뭐 다른 브러쉬를 더 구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서 구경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브러쉬를 다운로드해서 사용해 보세요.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어서 바로 들어왔는데 처음 들어오신 분은 프로크리에이트 홈페이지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하고 나서 로그인한 다음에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 브러쉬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다운받았으면 어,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와 있죠? 브러쉬가. 누르면 자동으로 가져와집니다. 브러쉬 라이브러리 옆에 플러스를 눌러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이번에 watercolor 브러쉬를 다운받아서 놀고 있는데요. 브러쉬를 다운받았으면 쓸 줄도 알아야겠죠? 한번 그려봤는데 이런 느낌? 수채화한 것처럼 그려봤어요. 번지는 것처럼 어, 이런 느낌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laughs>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응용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종이에 그린 것처럼 보이게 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종이질감 이미지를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둘게요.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추가, 사진 삽입하기, 종이 질감을 불러옵니다. 얘를 레이어 속성 곱하기, 그리고 하나 복제해서 이건 레이어 속성을 색상 번. 이렇게 두 개를 위에 차례대로 쌓아주고 아래 레이어에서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종이에 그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저의 막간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다들 더 즐거운 그림 그리시길 바라고요. 저는 오늘 다운받은 브러쉬들로 예쁜 일러스트를 만들어서 응용편 영상 들고 와 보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예쁜 댓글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